한 번 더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오늘 함께 봉독한 마가복음 11장 12절로 14절, 20절에서 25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당연히 하나님 믿어야죠. 당연히 하나님 믿어야 되는데 정말 잘 믿으셔야 됩니다. 목회를 수십 년 동안 하셨던 목사님들이 은퇴하시면서 목회자들에게 주셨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몇몇 목사님들이 은퇴하신 목사님 찾아가서 우리에게 해주실 말씀, 필요한 말씀을 주십시오라고 그랬더니 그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들 예수님 잘 믿으십시오 그랬대요. 너무 당연한 것인데 던져주시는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목사님들 뿐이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정말 마지막 때라고 우리가 늘, 전 어려서부터 마지막 때 마지막 때 얘기를 들었는데 이렇게 나이가 들고 보니까 이제는 마지막 때 중에 마지막 때인 것 같아요. 주님 오실 날은 점점 다가오는데 정말 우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는지, 정말 예수님 믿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본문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에 대한 우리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함께 좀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삼은 이 말씀은 대표적인 성경 난제 중에 하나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베다니에서 하룻밤을 지내시고 그 다음 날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면서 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걷다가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거기에서 무엇인가 열매를 얻을까 싶어서 갔는데 열매는 하나도 없고 잎사귀만 무성한 거예요. 뭐 그럴 수 있죠. 열매가 맺힐 수도 있고 안 맺힐 수도 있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1장 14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다음날 보니 무화과 나무가 정말 말라 죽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기 어려운 진짜 이유가 뭐냐면 13절에 보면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화과의 때도 아닌데 열매를 찾으러 가신 예수님도 희한하고, 무화과 때가 아닌데도 열매 없다고 저주하신 것도 우리가 아는 예수님의 모습하고 너무 다른 거예요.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예수님은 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을까요? 오늘 그 의미를 좀 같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먼저 무화과에 대한 지식이, 알아야 될 지식이 좀 있습니다. 무화과는 우리 한글말로 붙여진 이름이죠. 한자 이름인데 없을 무자에 꽃 화자, 그 다음에 과실 과자를 써서 무화과입니다. 꽃이 없다, 꽃이 없이 열리는 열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무화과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 열매가 꽃이 없이 맺어진 열매가 아니라 열매 안에 꽃이 피는 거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화과를 쪼갰을 때 그 안에 뭐 이렇게 수술처럼 막 이렇게 나와 있는 그게 사실은 그게 무화과 꽃이에요. 우리가 먹고 있는 건 그 꽃을 먹고 있는 겁니다. 무화과는 보통 1년에 두 번 열매를 맺습니다. 봄철에 한 3, 4월에 작년에 자랐던 그 가지에서 열매가 한 번 맺혀요. 그리고 8월에서 10월 사이에 새로 뻗은 가지에서 새롭게 열리는 열매가 있습니다. 3, 4월에 작년 가지에서 맺었던 열매는 단맛도 없고 크기도 작아서 상품 가치가 거의 없어서 처음 열리는 무화과 열매는 사람들이 거두지를 않아요. 그리고 8월에서 10월 사이에 새로 뻗은 그 가지에서 맺힌 열매가 단맛도 있고 품질이 좋아서 그것을 상품화하는 것입니다. 근데 앞선 3, 4월에 맺는 열매, 그러니까 상품 가치는 없는 열매지만 맺어진 그 열매는 단맛은 없지만 예루살렘을 향하여 오는 길에 수많은 순례객들이 있잖아요. 그 길을 오가는 모든 나그네들과 행인들한테 간식거리가 되고 먹을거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을 찾아오는 순례자들, 여행객들에게는 먼 길을 오느냐고 음식, 지금처럼 음식을 투구하거나 가는 데마다 식당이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니까 음식을 구하기가 쉽지 않은 그때에 그 사람들의 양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일 무화과가 3월과 4월에 열매를 맺지 못하면 8월과 10월에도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러 들어가시던 때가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오신 겁니다. 이때가 4월경이에요. 무화과의 열매로 치자면 처음 열매가 맺히는 시기였지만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 나무에서는 열매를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가지만 무성한 나무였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첫 열매가 없는 것을 보시고 이 나무는 앞으로도 열매를 맺지 못하겠구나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또 다른 궁금증 하나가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시장하셨던 이유만으로, 열매가 없다는 사실만으로 그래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걸까요? 성경에서 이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에 자주 비유가 됩니다. 그래서 미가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의가 없는 것을 슬퍼하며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다고 탄식을 했어요. 이 말이 이제 이해가 됩니다. 앞으로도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무화과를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셨던 그 참 의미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셨다는 겁니다. 대단한 것을 기대하신 게 아니에요. 어차피 3월, 4월에 맺히는 열매는 단맛도 없고 크기가 크지도 않고 그냥 맺혀지는, 우리 길 가다가 어쩌다가 보이는 어떤 그런 열매 같은 거예요. 비록 단맛은 덜할지라도 첫 열매가 있어야 할 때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작은 열매, 첫 열매조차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나무를 저주하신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한번 적용을 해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 그게 곧 하나님의 뜻일진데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아주 거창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행사를 하더라도 크고 화려하게, 아름답게, 성대하게, 풍성하게, 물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크고 아름답고 화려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께 두셨던 하나님의 뜻은 죽음입니다. 이 땅 가운데 죽으러 오신 거예요. 사람들에게 환대받고 존경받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게 아니라 멸시받고 천대받고 침을 맞고 매질을 당하고 결국은 죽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 당대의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로 생각을 했던 예수님이 멸시받고 천대받고 외면받고 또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그 모습이 처음에는 굉장히 화려한 모습인 것처럼, 뭐 사실상 화려한 모습도 아니죠. 나귀를 타고 들어오셨으니 이제 하나님의 때가 이르러서 나라를 다시 세우겠구나 하는 거창한 꿈을 꾸었는데 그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 마치 죽기를 작정하신 것처럼 말씀을 하시고 행동을 하십니다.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환영했던 그 군중들이 갑자기 돌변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성난 폭도들로 변하게 된 겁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 크고 아름다운 것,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대단하지 않은 것일 수 있습니다. 많은 열매가 아닐지라도, 비록 가치가 없고 작은 것일지라도 맺어야 될 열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기대하시는 것 하나, 그것이 있어야 하고 또 그것을 통하여 반드시 열매가 맺혀야 되는 겁니다. 이러므로 매일매일 우리들에게 기대하시는 아름다운 열매, 꼭 있어야 될 열매가 맺혀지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신 무화과 나무는요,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잎만 무성한 나무는 곧 이스라엘의 외식적이고 열매 없는 삶에 대한 모습입니다. 의미를 가집니다. 중간에 삽입되어져 있는 성전 정화 사건이 딱 그 모습인 거예요. 인자하시고 사랑 많으시고 베풀기 좋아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시자마자 상을 뒤집어 엎으시고 맹렬하게 진노하시면서 분노하시는 그 모습이 아마 제자들에게도 굉장히 낯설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성전 정화 사건을 하셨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시끌벅적한 예배의 모습은 있었지만 시장처럼 복잡하고 어수선하기만 하지 실질적인 예배나 경건의 열매가 그들에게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 거룩한 백성이라는 생각에만 사로잡혀 그저 형식적인 예배만 겨우 드리고 있었습니다. 사랑함이 없는 행함만 가득했습니다. 잎사귀는 무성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정말 성대한 것처럼 거대한 행사를 치르는 것처럼 그렇게 모여들었지만 정작 맺어야 될 열매는 하나도 없던 이 무화과 나무와 똑같은 모습이에요.
주님께서 끝까지 지켜보시는 것은 겉으로 드러난 화려한 행위가 아니라 작을지라도 확실한 믿음입니다. 이 무화과 나무의 말씀 마지막 부분에 말씀하신 것이 그래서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18장 8절 말씀에도 보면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찾으시는 열매는 달고 맛있는 무화과가 아니라 크고 화려하고 마치 무엇인가 거대한 능력을 일으킬 것 같은 그런 엄청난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있어야 될 열매, 작은 것일지라도 뜬구름 잡는 믿음이 아니라 확실한 믿음. 겨자씨 한 알이 얼마나 작은 믿음입니까? 근데 그 작은 씨앗이지만 내 손가락에 묻어 있으면 이 믿음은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이 믿음이 그냥 뜬구름 잡듯이 있지는 않습니까? 아무 일 없을 때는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무슨 문제가 터지면 믿음 없는 자처럼 행동을 하면 그 믿음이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에게서 찾으시는 믿음은, 열매는 크고 화려한 믿음이나 열매가 아닙니다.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에요. 마태복음 17장 20절에 보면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베드로는 무화과 나무가 뿌리부터 말라 죽은 것을 보고 예수님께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은 또 이 베드로의 말에 엉뚱한 대답을 하십니다. 마가복음 11장 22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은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세요. 무슨 상관관계가 있을까요? 앞서 말씀을 드렸던 예수님께서 있어야 될 열매에 대한 기대감을 꼬집어서 지적해 말씀하신 겁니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는 있는데, 형식은 있는데 그 속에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 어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었습니까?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열매 없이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되지 말고 열매 맺기에 합당한 무화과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가 열매를 맺어야 될 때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지금 그 방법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라. 우리의 힘으로는 이게 안 돼요. 열매 맺고 싶어도 열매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런 경우가 참 많잖아요. 뭐 뜻하는 대로 되기를 합니까? 원하는 대로 되기를 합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절대적으로 믿어야 됩니다. 정말 잘 믿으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열매 맺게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또한 우리를 살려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예수님 때문에 얻는 것이지 나의 행위나 노력 때문에 얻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시지 않는데 내가 생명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호흡하는 거요? 길어야 100년 호흡하면은 우리 여기 남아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내가 살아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생명이 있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호흡은 여기 교회 안에 계시는 분들이나 바깥에 지금 예배 드리지 않고 놀러 나간 사람들이나 호흡은 다 똑같이 합니다. 그건 생명이 아니잖아요. 이 생명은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가 믿고 있는 거예요. 그분을 내 안에 모신 것입니다. 이 나무에 죽고 사는 것도 주님 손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을 믿으라. 잘 믿으라. 분명하고 확실하게 믿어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상징합니다. 더 나아가 한 믿음 안에서 새로운 공동체로 형성된 교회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외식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이유는 그들 마음 가운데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마음이 없다는 겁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보여지는 것은 뭐 그 사람들 뭐 태어나면서부터 제사하고 예배드리고 뭐 그거를 거의 세뇌시키듯이 어려서부터 그걸 가르치고 보여주고 하게 하고 아주 그냥 몸에 배있는 예배예요. 행위로서는 완벽합니다. 그러나 도무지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를 않아요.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예수님을 그렇게 배척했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니까 맨날 세상 의지하고 도움 줄 사람 찾고 세상에서 그 방법만 찾다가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으라 하신 이 주의 말씀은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을 얻고 믿음으로 회복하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신기한 능력을 믿거나 예언을 믿는 게 아니에요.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가서 예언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각종 주의 일들을 우리가 잘 감당하다 왔다고 말하는 그 사람들한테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떠나라 말씀하십니다. 산을 옮기는 능력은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때 얻어지는 것이고 이스라엘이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뿐입니다. 아울러 초대교회도 이 믿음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셨고 오늘 우리들의 교회 가운데에도 그리고 이 말씀을 읽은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 믿음은 화려한 믿음이 아니라 작지만 분명한 믿음, 겸손하지만 확실한 믿음, 곧 겨자씨 한 알의 믿음입니다. 이 믿음으로 간구하면 산을 옮길 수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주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주님의 뜻이 없으면 우리가 백날을 기도하고 첫날을 기도하고 평생을 기도해도 믿음으로 선포해도 산이 옮겨지지 않아요. 그 산 옮겨서 뭐합니까? 주님의 뜻이 없는데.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게 되면 벗어난 기도는요, 그래서 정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기도에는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정욕대로 우리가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정욕 때문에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음이 많이 무거웠습니다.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만 있어도 능력이 나타난다는데 겨자씨 한 알의 믿음도 없는 것은 아닌지, 내가 구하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아닌지, 아무런 능력도 없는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꼭 나에게 믿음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괴로웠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기에 다시 믿음을 갖기로 결단을 하면서 설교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꼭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고민, 하나님 내가 믿음이 없는 것 같은데요. 능력이 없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저렇게 기도를 해도 주님 제 안에서 말씀하시는 게 꼭 이 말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잘 믿어. 그러니까 예수님 잘 믿어.
어느덧 나이가 50이 넘었는데도 저희 어머님하고 통화를 할 때면 어머님 꼭 그 말씀하세요. 목사님, 예수님 잘 믿어. 하나님 잘 믿어야 돼. 그 말이 결코 범상치 않게 들리더라고요. 과연 저와 여러분들 지금 예수님 잘 믿고 계십니까? 이렇게 대놓고 또 물어보면 뜨끔해요. 이단들이 그 뜨끔한 마음을 자꾸 파고드는 건데, 뭐 제가 이단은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진실된 마음으로 여쭤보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내가 예수님 잘 믿고 있는지. 내가 예수님 믿지 않으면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른 시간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선교를 하고 구제를 하고 사랑을 나누어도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믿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진짜 그거야말로 시간 낭비인 거죠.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하박국서 13장 17절에서 18절 말씀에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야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무엇인가를 얻어서 우리가 기쁜 게 아니에요. 무엇인가 기도의 응답을 받아서 기쁜 게 아닙니다. 기도의 응답이 없을 수도 있어요. 내가 무엇을 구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 돼야 됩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내가 교회에 와서 아무것도 하는 일 없어도 그냥 교회에 와서 예배하는 것만으로도 이 자리에 가득히 채워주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 가운데 어떤 근심과 염려되는 일들 있을 수 있죠. 그러나 그 무거운 짐을 우리가 이 성전에 와서 예배 드리면서 짐을 여기다 다 풀어놓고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 예배하고 그리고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충만해져서 가지고 온 짐은 다 내려놓고 주님 주신 기쁨을 가득하게 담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만 붙잡고 있으면 안전하고 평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용서를 통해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게 기독교 복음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은 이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담아 십자가에서 완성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성전의 휘장은 찢어졌고 막힌 담이 허물어졌습니다. 모든 관계가 회복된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도 예수님의 십자가로 그 담이 다 허물어지고 그거조차도 다 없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으면 구원을 얻습니다. 회복이 됩니다. 의심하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에 주님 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주의 종들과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그들이 어떤 기발한 아이디어를 만들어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라고요. 오늘 23절과 24절에도 그렇게 기록합니다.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회복된 관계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기도하고 구한 것은 이미 받은 줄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무 염려하지 말고 오직 감사함으로 계속 기도하십시오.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믿음으로 구하면 주님 뜻 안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러므로 열매 없는 자가 되지 말고 우리에게 주신 기회 가운데 크든지 작든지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도 도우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